오늘의 큐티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제목, 연약한 형제를 배려하기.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형제들이 주 안에서 상처받지 않도록 비판하지 말고 부딪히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남의 허점을 비판하지만 정작 자신이 더 허점이 많은 것을 사람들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음식으로 인해 많은 근심과 상처를 입었다면 결국 사랑하지 않는다고 할 만큼 먹는 문제가 상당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형제들이 오기 전에 기다리지 않고 음식을 먹었기에 서로에게 힘든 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가진 선한 가치 있는 것을 비방하지 않게 하라는 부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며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의식주는 인간에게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과연 이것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우선순위에서 최우선을 하나님의 나라에 둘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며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화평과 서로 덕을 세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떠난 주된 이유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 간에 덕을 세우고 화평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은 상처받지 않도록 판단하지 마라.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은 성령 안에서 누려라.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판단하거나 심판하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가 더욱 힘쓸 것은 형제가 길에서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장애물을 놓지 않겠다는 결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구절에 주의하라 라는 말을 또는 판단하라 라는 말로 바꾸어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바울은 자신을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소개하면서 자신의 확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음식은 없다고 합니다. 만약에 어떤 음식이 부정하다고 믿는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 믿는 사람에게 그 음식이 부정하다고 합니다. 이 구절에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고 하였는데 근본적인 문제는 어떤 음식이 깨끗하냐 깨끗하지 않느냐 한 것이 아니라 음식을 대하는 사람의 개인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양심에 어긋나게 행할 때 해가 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바울이 말하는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음식 문제로 인하여 고통받는 자들입니다. 만약에 음식 문제로 인하여 형제가 상처를 받았다면 형제를 사랑으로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그 형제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셨는데 음식 문제로 인하여 그 형제가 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바울은 자신의 생각이 때로는 옳다고 여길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생각이 다 옳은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하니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 구절에 너희의 선한 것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믿음이 강한 자가 경험하는 자유를 뜻할 수도 있으나 복음 또는 구원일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먹는 일이나 마시는 일이 아닙니다. 이 구절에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이 나오는데 하늘나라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살아가는 오늘의 현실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들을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힘써야 하는데 그것은 화평함을 이루는 것이며 또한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바울은 계속 논란이 되는 음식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의 일을 무너뜨리지 않도록 조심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음식 자체가 다 깨끗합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을 먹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넘어지게 한다면 차라리 그 음식을 먹는 것은 믿음이 연약한 자, 음식 문제로 고통을 받는 자들에게 좋지 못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여러분의 형제들이 넘어지게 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고기를 먹는다거나 술을 마시는 거나 그 밖에 다른 일도 있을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바울은 만약에 여러분에게 어떠한 신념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만 일로서 간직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스스로 옳다고 믿는 일을 할 때에는 자신을 정죄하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구절에 보면 내게 있는 믿음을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고 하였는데 바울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자기 나름의 확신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강한 자가 어떤 일에 자유롭게 행동으로 표현함으로써 믿음이 연약한 자가 꺼리끼거나 실족하여 죄에 떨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규칙을 바울 스스로가 깨트린 경우가 안디옥에서 있었던 사건을 볼 수 있는데 그 내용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의심해 가면서까지 음식을 먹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입니다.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그것은 믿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이며 믿음에서 나오지 않는 것은 모든 것이 죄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에 보면 믿음을 따라 하지 않는 것은 다 죄라고 하였습니다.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행하는 모든 일이 죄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어떤 행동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도 행하는 것이 당사자에게는 죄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바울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형제를 배려하고 사랑하는 것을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람들과의 생각과 의견이 달라서 인정하기보다는 도리어 편을 가르거나 이익을 추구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음식 문제, 즉 믿음이 약한 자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도록 나 자신의 말과 행동에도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바울의 권고처럼 내가 속한 공동체 모든 사람들과 화평함을 이루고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써야겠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으로 절제와 배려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결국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음식을 먹는 문제가 공동체에서 상당한 이슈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신념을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간직하라고 했습니다. 나의 생각, 나의 판단, 나의 신념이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나 행동에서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사람을 얻기 위해 내 것을 포기할 줄 알고 남을 이해하며 섬기며 믿음을 세워주고 격려하고 서로가 주 안에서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구합니다.